자, 오늘은 이런 기계를 설명해 줄 거예요.
공이 막 올라가네요?
그죠?
네.
여기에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그래요.
음. 아, 맞네요. 어, 저 계단 같은 데도 올라가는데요?
이건 봐봐요.
네.
이렇게 돌아가면서 이쪽으로. 그리고 이것도 봐봐요.
네. 어. 어, 우당탕탕탕탕 거리는데요?
구슬 한 개가 떨어지면 또 잡아줘야 돼요.
음.
다시 아까 버그 생긴 것 같은데.
버그 생겼어요?
네, 아까 버그 생겼어요.
음.
여기서 구슬이 안 내려갔어요. 봐봐요.
음. 원래 하나 생기고 몇 번 더 돌리면은 구슬이 채워지면서 내려가겠죠? 구슬이 어떻게 떨어지는지를 알고 계시는군요. 어, 어, 잘 내려갔네요, 그래도. 오.
이렇게 세 개씩 세워놓을 수도 있는데 또 떨어져 버려요.
네. 정말 신기합니다. 이거의 이름은 뭡니까?
여기에 써있는 것 같아요.
R O K R.
O K R.
음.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?
저랑?
우리 둘이야?
네.
띵동! 이거 만들어서 아직도 손가락이 아파요.
왜요?
나무를 눌러야 돼가지고 손가락으로. 자, 잘 봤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네.